엄지공주 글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 그림 후안 베네가스, 옮김 김영주. 옛날 옛적에 꽃을 아주 잘 가꾸는 부인이 있었어요. 부인은 간절하게 아이를 갖고 싶었지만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어느 날 부인은 꽃들에게 물을 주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작고 예쁜 꽃봉오리에서 말소리가 들렸어요. 부인은 화들짝 놀라서 주위를 두리번거렸어요. 말소리가 들린 곳은 겨울에 소복소복 내리는 첫눈처럼 새하얗고 봄의 시작을 알리는 것처럼 향긋한 재스민 꽃이었어요. 부인은 물뿌리개를 사뿐히 내려놓고 재스민 꽃 가까이 몸을 구부렸어요. 이제 막 피어난 재스민 꽃봉오리 안에 아주 작고 예쁜 소녀가 있었어요. 엄지손가락처럼 정말 자그마했어요. 부인은 신기하고 놀라워 손가락 끝으로 소녀를 어루만졌어요. 정말 사랑스럽구나. 부인은 소녀를 엄지공주라 불렀어요. 부인은 조심조심 엄지공주를 살짝 들어 올려 집 안으로 데리고 갔어요. 햇볕이 잘 드는 창턱에 호두 껍데기를 올려놓고 예쁜 꽃잎을 깔아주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엄지공주를 살포시 넣어주었어요. 여기 있으렴. 아침이면 환한 햇살에 눈을 뜨고 밤에는 은은한 달빛을 보면서 새근새근 잠들면 돼. 하늘에 휘영청 달이 떠있고 별들이 총총 빛나는 어느 밤이었어요. 생쥐 한 마리가 집으로 살금살금 들어왔어요. 고소한 치즈가 어디 있을까? 집안을 두리번 두리번 둘러보던 생쥐는 창턱에 있는 호두를 발견했어요. 생쥐의 눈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우와, 내가 좋아하는 호두잖아. 생쥐는 덥석 호두를 집어들고 쪼르르 집을 빠져나왔어요. 아니, 이게 뭐야? 알맹이는 없고 웬 아이가 있잖아. 생쥐는 화들짝 놀랐어요. 잠에서 깬 엄지공주는 화를 버럭 냈어요. 너 뭐야? 왜 내가 여기 있는 거지? 생쥐는 어쩔 줄 몰라 쩔쩔맸어요. 아, 미안해. 너 같은 애가 거기 있을 줄은 몰랐어. 생쥐는 미안한 마음에 고개를 푹 숙였어요. 할 수 없지 뭐. 엄지공주는 심드렁하게 대답했어요. 그제야 생쥐는 고개를 들고 엄지공주를 쳐다보았어요. 엄지공주의 눈이 별처럼 초롱초롱 빛나고 있었어요. 생쥐는 금방 엄지공주가 좋아졌어요. 여기서 나랑 함께 있을래?
엄지공주는 자그마한 동굴이 퍽 마음에 들었어요. 동굴 안의 물건은 하나같이 작았어요. 마치 엄지공주를 위해 만들어진 것 같았지요. 하지만 엄지공주는 문득문득 부인 생각이 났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생쥐는 엄지공주에게 기다랗고 보들보들한 깃털 하나를 선물했어요. 예쁘지? 이걸로 먼지도 쓱쓱 닦을 수 있어. 동굴에는 할 일이 너무 많았어요. 생쥐 혼자 있을 때보다 냠냠 먹을 것도 두 배, 빡빡 닦아야 할 그릇도 두 배, 쓱쓱 쓸어야 할 먼지도 두 배였어요. 어느 맑은 날 아침, 엄지공주는 청소를 끝내고 깃털 빗자루를 손에 쥔 채 밖으로 나왔어요. 머리 위에서 파닥파닥 날개짓 소리가 들렸어요.
어? 내 깃털, 내 깃털을 가지고 있잖아.
깃털을 찾으러 헐레벌떡 날아온 참새였어요. 이건 내 빗자루야. 생쥐가 선물해줬는걸? 엄지공주가 뾰로통하게 대답했어요. 참새는 쏜살같이 내려와 깃털의 끝을 꽉 물었어요.
내놔, 내 깃털!
엄지공주는 깃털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더욱 힘껏 꽉 잡았어요. 그 바람에 엄지공주는 참새와 함께 하늘로 둥실 날아올랐어요. 우와, 내가 훨훨 날고 있네? 엄지공주는 콩닥콩닥 가슴이 뛰었어요. 조금 무서웠지만 신이 났어요.
꽉 잡아!
엄지공주는 점점 높이 올라갔어요. 집과 나무와 풀밭에 서 있는 소들까지 콩알만하게 보였어요. 엄지공주는 참새 둥지에 사뿐히 내려앉았어요. 그날부터 엄지공주는 아기 참새와 함께 살았어요. 엄마 참새가 먹이를 구해오면 아기 참새들처럼 넙죽넙죽 받아먹었어요. 짹짹짹 지저귀는 법도 배웠어요. 엄지공주는 맑고 달콤한 목소리로 참새들과 노래하는 것을 무척 좋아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혼자 먹을 것을 찾아야 했어요. 다른 어른 참새들처럼 말이죠. 하루는 엄지공주가 먹을 것을 찾으러 연못가로 갔어요. 한참 동안 주위를 살피고 있는데 질퍽질퍽한 진흙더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깨골, 깨골. 개구리 울음소리였지만 엄지공주는 알지 못했어요. 개구리가 인사를 해도 알아채지 못했지요. 개구리는 축축한 앞다리를 뻗어 엄지공주를 번쩍 들어 올렸어요.
나랑 같이 가자. 우리 아들이 결혼할 신부를 찾고 있거든.
개구리의 집은 온통 연꽃잎으로 꾸며져 있었어요. 방울방울 맺힌 물방울 안에 고운 무지개도 보였어요.
엄지공주, 내 아들을 소개할게.
어린 개구리가 폴짝폴짝 뛰어 다가왔어요. 엄지공주는 어린 개구리의 반짝반짝 빛나는 눈을 보았어요. 이 개구리는 정말 기분이 좋은가 보네.
어린 개구리가 말했어요.
네가 마음에 쏙 들어. 내 심장이 쿵쾅쿵쾅 튀어나올 것 같아.
엄지공주도 어린 개구리가 마음에 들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를 사귀기에는 난 아직 너무 어려. 엄지공주는 문득 부인이 보고 싶었어요. 찍찍 생쥐와 짹짹 참새 가족도 그리웠어요. 나중에는 이 개구리들도 보고 싶겠지? 그렇지만 지금은 떠나야 할 것 같아. 하지만 엄지공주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어요. 보름달이 휘영청 밝게 떠있는 밤이었어요. 엄지공주는 개구리의 집에서 살그머니 나왔어요. 얼마 동안 타박타박 걸어서 강가에 도착했어요. 나뭇잎 하나가 산들산들 바람에 흔들리며 강물 위에 둥실둥실 떠다니고 있었어요. 갑자기 바람이 휙 하고 세게 불었어요. 나뭇잎은 빙글빙글 돌더니 강물을 따라 떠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저 나뭇잎을 타고 가면 되겠다. 엄지공주는 훌쩍 나뭇잎에 올라탔어요. 나뭇잎이 흔들흔들 흔들리면 엄지공주도 휘청휘청 흔들리며 강물을 떠내려갔어요. 어느 날 호기심 많은 잠자리가 윙윙거리며 나뭇잎 배에 타려고 했어요. 엄지공주는 재빨리 연꽃잎으로 폴짝 건너뛰었어요. 아휴, 하마터면 물에 퐁당 빠질 뻔했네. 엄지공주는 연꽃잎 배로 갈아탔어요. 강물은 햇살에 반짝거리며 느릿느릿 흘렀어요. 가끔 소용돌 치기도 하고 보글거리기도 했어요. 강물은 제잘거리며 엄지공주에게 멋진 이야기를 들려주었지요. 연꽃잎 배는 엄지공주를 태우고 넘실거리는 물결을 요리조리 피해갔어요. 연꽃 위를 팔랑팔랑 날던 나비가 엄지공주에게 말했어요. 조심해. 시냇물이 강이 되고 강이 바다가 되거든. 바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커. 엄지공주는 덜컥 겁이 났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해? 나랑 같이 가자.
나비는 엄지공주를 등에 태웠어요. 하늘 위에서 본 마을은 모두 콩알만 했어요. 재스민 꽃 향기가 나. 갑자기 엄지공주가 외쳤어요. 저 멀리 보이는 집과 정원이 낯익었어요.
맞아. 재스민은 세상에서 가장 향기가 좋은 꽃이지.
나비가 천천히 내려오며 말했어요. 엄지공주가 하늘에서 본 재스민 꽃이 누구의 것인지 다들 알겠죠?